TV입니다. 오늘 최강신현과 최강도현과 최강아빠랑 한번 브롤볼 세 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로 brawler를 선택해서 공격을 합니다.
저는 일단 니타로 하겠습니다.
니타로요.
네.
니타가 그 뭐였지?
니타 쉽지 않을 텐데 우리가 가젯이 있어요.
니타 그 뭐였지? 가젯이 있어가지고 할만해요. 네, 가젯이.
그렇게 공
무리가 있어야 해가지고
와, 쟤도 가젯이네요.
때려. 승현씨 때리고 싸워야죠.
오케이요.
골 먹힌 거 아닙니까?
그걸 안 먹혀.
안 먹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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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우게 세요.
정말.
와,
야, 이거 뭐, 저 무빙 친 겁니까?
잠깐만요.
유튜브 녹화 중이니까 예쁘게 써주셔야 됩니다.
네. 인원은 뭐 할 거요?
조심하세요. 지금 거기 있습니다, 다이노는. 아,
근데도 못 들어. 죽는 것. 제 인성질 자나요? 거기 누구?
조심하세요.
그렇지.
근데
오.
아, 쟤들 작전이 지금 한 골 넣고 공을 저기 숨겨가지고 하는 작전이네요.
아, 저도 한번 봤어요, 그거.
으악. 아, 저기 접근을 못하게 하네요.
너무나 잘합니다.
아, 이런 작전이 있었군요.
셸리가 빨리 뚫어야 하는데요. 어떡하죠?
상대편 첼리가 너무 잘하네.
그죠.
와, 작전이.
때리고.
와,
한 대밖에 못 때리는 거 실화냐?
이런 경기는 또 처음 보네요.
이거 왜 긴 거 같은데?
그러게 말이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이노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내 다이노가 골대를 뚫어서 잘했습니다.
시간이 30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 골해야 하는데요.
아, 다이노가 공이 더 나은데요.
그냥 가자 한번 그냥 써요.
가제!
써요.
가제 쓰세요.
가자.
이번 판 졌다고 말할게요.
아닙니다. 10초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과연 중요 선수는 할 수 있을까요? 안 돼!
아, 아깝습니다.
세레모니 해주세요.
자, 바로 이어서 류도현 선수, 최강도현 차례입니다. 과연 어떤 brawler를 선택해서 경기에 임할까요?
전 제가 제일 잘하는 로 이거 누구랑 할지 모르겠네요. 다음은,
명탐정 친구는 왜 검색하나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네, 같이 해보고 싶었네요. 책집 쓰나요? 모르겠죠. 써서 달려가려고요.
그 작품 좋죠.
그래도 골 하려고요?
우리가 PSG 컵에서 맥스, 상대편 맥스한테 그렇게 당했잖아요.
네. 이 맵에서 좀 아니네요.
여기 장벽이 있어서.
높진 않네요, 뭐. 정말 좀, 오. 근데 꽃들을,
오, 달리기 진짜 빠릅니다. 오, 진짜 빠릅니다. 오, 놓쳤습니다. 유도현 선수를. 와, 맥스 달리기 진짜 빠르네요.
<laughs> 슈거 크랜!
아, 형아,
최강, 형아, 빨리 저 물,
최강 실력의 오, 달리세요. 공 쓰고 달려야죠.
<laughs> 뭡니까? 야,
아, 공 쓰고 달렸으면 골이었는데, 공으로 던져버렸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도 골입니까?
와, 2대0.
우와! 코너티!
어쩔 수 아닙니까, 이 정도면?
자, 아빠는 공이 없습니다.
최강 아빠가 좋습니다.
아빠는 이번에 새로 받은 재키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맥스 달리죠.
제키 안 좋을 텐데요.
재키 레벨 1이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치만 셉니다.
근데 벽을 너무 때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제키는 에임은 안 해도 돼서 좀 신기합니다. 뭐 셸리나 그것도 에임을 또 쳐야 되고 하니까.
아, 상대편에도 재키랑 맥스랑 팀 구성이 비슷하네요.
오! 우리 팀.
실력 싸움이겠네요.
그렇네요.
꿍, 꿍, 꿍.
한 명이 다르네요.
오케이. 아, 저 달리.
땅땅탕!
달리기 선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아, 맥스 달리.
우와, 그래도 잘 막아냈고요.
오케이. 아빠한테 오세요, 모두. 오케이.
다시 풀어나온 건 뭐죠?
아,
이지만 한번 찍어도 다행이에요.
기억하세요. 상대편도 벽을 뚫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네요. 상대편도 재키가 있네요. 오케이. 꿍, 꿍.
근데 자기들은 골대라도 못 들어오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아, 아빠 레벨 1이라서 너무 약하나요?
네, 제가
오, 저 녀석 달리기로 승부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안 돼! 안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와, 아, 맥스 달리기 너무 빠르네요.
이제 궁 쓰세요.
공 쓸까요?
우리 팀 맥스가 좀 잘해줘야 돼.
그러면 공으로 아빠가 다 불러 모을게요. 세요!
아, 꼼이요.
꽝! 꽝!
짠.
오케이. 오, 살았습니다.
누가 봐도.
아야야야야.
뭐야, 이건. 잘못 본 거 아니죠?
아빠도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골을 넣어요?
결국 저만 이긴 겁니까?
아닙니다. 아직 1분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아빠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근데 솔직히 피가 더 많네요. 레벨 7,000! 지금 난리 납니까?
아, 아빠보다 레벨이 훨씬 센가 보네요. 근데 맥스 볼을 줄 수 없습니다. 와, 다행입니다. 오,
근데 뿔금 썼습니다.
직전에 막았습니다.
근데 아까 그거 맥스품에 달리기 빨아진 거 알죠?
네.
그거 아닙니까?
오.
와, 너 오랜만.
와, 근데 와, 시간이 지금 23초 남아서
왠지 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느낌적인 느낌, 내가 좀 내가.
근데 일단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레벨도 너무 안 높고요.
4초 만에 갈 수가 없네요.
잘 넣어놨는데.
맥스 달려주세요! 아, 오늘의 승자는 최강도현 형아밖에 없었습니다.
한 판 더 하고 싶었습니다.
네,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은
뭐요?
구독, 좋아요.